창세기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가 육백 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아멘. 방주가 마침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의 진노의 이 폭우가 쏟아집니다. 하늘에서 물이, 하늘에서 그리고 땅에서 물이 이제 솟아오르며 그 무서운 대심판이 시작되는 장면을 우리는 함께 보고 있습니다. 어, 이 노아의 홍수는 얼마나 큰 사건이었는지 여러 어, 세계 문명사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이야기들이 전해집니다. 어, 공통되는 것, 특별히 우리가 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그것으로 인해 세상이 어, 진멸되고 어, 새로운 어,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진멸되고 어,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임했던 것이지요. 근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상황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들여다보기 원합니다. 노아는요, 어, 십수, 거의 수십 년에 걸쳐서 이 방주를 완성했습니다. 거의 백 년 가까이 됐을 겁니다. 노아가 오백 세 때 이제 아이들을, 자, 자녀들을 낳았고 지금 육백 세에 이 홍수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방주의 크기는 어제 말씀을 참고해 보시면 그 삼백 규빗, 그리고 폭이 오십 규빗, 높이가 그 삼십 규빗, 그래서 백오십 미터, 그리고 한 이십오 미터, 그리고 높이는 한 또 그 십오 미터 정도의 크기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연구를 살펴보니까요, 이 정도 크기면 적재량이 사만 삼천 톤에 이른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정도 크기는요, 사실은 그 이 인류 역사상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역사상 이 배들을 기록을 찾아봤을 때 목조로 되어서 구십 미터 길이 이상이 되었던 배는, 그 실제 항해했던 배는 이렇게 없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또 연구를 살펴보니까요, 이 정도 크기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크기여서요, 그 생존하는 모든 그 생물체들, 포유류, 조류, 파충류 이 종류들을 가지고 이 종류가 만 칠천여 종, 종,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걸 암수로 따졌을 때도 삼만 종 정도면 그것을 싣고도 이 배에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차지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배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이, 이 동식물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것이 얼만큼 그, 그 사실적인지 사실은 조금 더 알아는 봐야겠지만 잘 모르는 부분이 있지만요. 그러니까 여하튼 이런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물론 우리는 알지요. 이게 어떤 단순히 이게 과학적인 지식 가운데 그런 정보로 이것을 판단해야 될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무슨 심판이었고 또 이 각종 동물들과 그 새들과 기어다니는 것들을 배에 넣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지요. 아무튼 이렇게 배가 어마어마한 규모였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이 방주의 크기는요, 나중에 후에 짓게 되는 장막의 그 뜰, 모세가 지었던 그 장막의 뜰, 안뜰, 뜰 있지 않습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포함하는 그 뜰에 정확한 그, 그 크기의 세 배가 됩니다. 그 크기는 길이가 백 규빗, 백 규빗, 폭이 오십 규빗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삼백 규빗이니까 그 정확하게 성막이 세 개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또 이 방주에는요, 항해하는 데 필요한 키나 돛에 대한 이런 언급들이 없, 없지요. 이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이제 오늘 본문에서 본격적인 홍수 심판장이 열리는데요. 모든 짐승들이 그 안으로 들어가지요. 그리고 노아의 가족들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보시면 들어간 뒤에 곧바로 비가 쏟아진 것은 아니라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였다고 이렇게 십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왜 곧바로 비가 내리지 않고 한 칠 일 동안의 시간이 있었을까요? 이렇게 학자들이 연구하는 바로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의견이 있습니다. 첫째는요, 홍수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났던 므두셀라를 기념하기 위한 것이었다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세상의 죽음을 향한 하나님의 애곡의 시간이었, 볼 수 있다라는 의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인류에게 마지막 기회를 한 번 더 주시기 위한 시간이었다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선택은 노아와 그 가족만 선택하셔서 구원하기로 작정을 하셨지요. 여기서 한 가지 드는 의문이 있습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노아가 수십 년 동안에 그 배를 짓는 동안에 그에게 와서 이게 무엇이냐 묻고 그를 노아를 도왔던 사람들은 과연 몇 명이나 있었을까요? 그리고 노아가 이 방주를 거의 완공했을 때, 그리고 짐승들이 그 안으로 들어갈 때 어, 이것은 무슨 일이지? 라고 의문을 갖고 물어보고 나도 들어갈 수 있겠느냐라고 질문했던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그리고 그들이 방주로 들어갔을 때 칠 일이 지나는 그 기간 동안에 혹시 그 옆에서 지금에라도 나를 태워줄 수 있겠냐고 물어본 사람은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아마도 거의 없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들은 아마 그들에게 있어서 노아라는 인물은 그저 한 명의 어떤 미치광이나 정신병자로 보여졌을 것입니다. 그 말도 안 되는 넓은 큰 배를, 띄울 수도 없는 배를, 그것을 오랜 기간에 걸쳐서 그저 짓고 있는 그 노아가 한심스럽고 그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신병자가 하는 짓이었지요. 그리고 동물들이 들어갈 때도 그들은 이것이 무슨 일인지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즉, 이곳은 성막이 아까 세 배가 되는 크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성막은 누구나 그 안으로 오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임하지요. 어쩌면, 정말 어쩌면 노아의 시대 때 정말 간절하게 어, 이 배에 나를 태워줄 수 없겠느냐라고 간청하고 간구했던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셨을까요? 소수의 사람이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셨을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누구도 관심 갖지 않고 누구도 요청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들은 아마 폭우가 쏟아지는 그 순간에 서야 정신을 차리고 그 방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늦은 것이지요. 구원받은 사람은 노아와 그의 가족들 뿐이었습니다. 노아는요, 노아에 대해서 잠시 생각을 해보면 노아는 그의 의로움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성경은 계속 증거하고 있지요. 노아는 당대의 의로운 자다라고 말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어, 또 오늘 본문에서도 일 절 끝에도 말씀하시죠. 내가 이 세대에서 의로움을 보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말씀을 보면서요, 어, 노아를 말할 때 항상 당대의 의로운 자라, 그 세대의 의로운 자라 그래서 와, 굉장히 있구나. 이 시대 속에 가장 의로웠구나. 하나님이 그 정도 되는 사람이었기에 선택하셨구나라고 사실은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번에 이 말씀을 보고 여러 가지 좀 이렇게 찾아보기도 하고 그러면서요, 이것에 대해서 어떤 그 제가 신뢰하는 어떤 성경학자가 좀 뜻밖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당대에 의로웠다, 이 시대 속에 의로웠다라는 말이 유독 노아에게 강조가 되고 있는데, 그 말인, 그 말은 노아의 어떤 그 의로움에 좀 약간의 상대적인 것, 그 상대적인 것을 좀 강조한다는 의미로 보여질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곳에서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실 때 그것이 전적인 의로움일 때는 덜 말이 없는데, 노아 때 노아에 대해서 유독 그런 말을 하는 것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 시대에서 상대적으로 의로운 사람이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시대 때 아마 노아가 갔으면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이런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과 비교하면 어쩌면 그들에게는 미치지 못할 수 있다. 그런데 이 시대에, 그 시대에 비해서 의로운 사람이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애쓰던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 또 다른 근거로 노아의 말이 한마디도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듭니다. 보통 하나님과 친숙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썼던 사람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이야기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노아는 그런 부분은 없다라는 것을 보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도 볼 수 있다는 것은 약간의 위로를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완벽한 사람, 이 시대의 가장 탁월한, 가장 의로운 사람만을 쓰신 것이 아니라 그 죄악이 만연한 시대 속에 그래도 거기에서 의롭게 노력했던 사람, 그 사람 노아를 선택하셨다는 말입니다. 근데 물론 노아에게는 굉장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가 나중에 또, 또 노아는 나중에 술에 취해서 막 그 실수하는 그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볼 때 이런 말을 좀 이해할 수 있는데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에게는 정말 대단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했다는 거죠. 철저하게 그것을 해갔던 사람입니다. 육 장 마지막 절에서 또 노아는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 오 절 말씀에서도 노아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준행, 이 순종은 단지 몇 년에 걸친 것도 아니었고 오랜 기간이었지요. 많은 사람들의 그 오해와 조롱과 그러한 욕을 먹으면서도 그러나 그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준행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요, 이 천지를 그리고 그 온 인류를 진멸시키려는 그 그것을 계획을 시행 중에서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그 의로운 자를 택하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명령을 순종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그것을 붙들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바로 며칠 뒤에 일어날 그 무서운 심판을 알지 못한 채 마지막 순간까지도 여전히 방탕과 음란과 탐욕 속에 살아갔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바로 다음날 닥칠 일을 알지 못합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 가까이 왔을지 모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을 우리에게 주어진 날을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렇게 의롭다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그것을 붙들고 끝까지 순종하며 그것을 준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들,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세상은 갈수록 악해져 가지요. 우리 가운데 정말 우리가 완벽하진 않더라도 하나님 앞에 서기 원한다면 하나님께서 또한 은혜 주시고 붙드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게 주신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사람 되기 원합니다. 간구하면서 고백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 우리가 매주 보여드리는 기도 제목들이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시간에 오늘은 기도하실 때 특별히 아, 이 방주로서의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찬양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 여러분, 저는 사실 오래전에 어쩔 때 이렇게 너무 한 교회만을 위해서, 우리 교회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 맞는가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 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우리가 지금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찬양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자고 하는 것은 이 찬양교회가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면서 이 교회가 정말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될 때 또한 동시에 이 땅의 교회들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워가실 것을 신뢰하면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가 속해 있고 우리가 실제로 일하는 이곳을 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면서 기도하는 건데요. 특별히 우리가 그 이 어, 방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 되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세상이 정말 악해 가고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더 멀리 떠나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의 그 진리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어서 이곳으로 오는 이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또한 구원의 역사를 주실 것입니다. 정말 죽어가는 영혼들이 이곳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고 그 이 땅에서와 또한 영원한 그 삶을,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그 구원의 감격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 앞에 보이시는 여러 가지 구체적인 기도 제목들, 어, 그 이 기도 제목들은 결국 이 방주를 더 어, 튼튼하게 또 잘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어, 어른부터 어린이 청소년교회 또 푸른비 팸 이르기까지의 모든 예배를 위해서, 또 청소년들 수련회를 위해, 또 변화되는 예배와 또 섬기시는 여러 사역들 위해서, 또 새가족 환영회 월말에 시작이 되는데요. 이 모든 걸 통해서 참 우리 그 중심 가운데 정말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세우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일들을 귀한 일들을 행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가 가진 것으로 인해 자랑하지 않, 않습니다. 우리가 행한 것으로 인해 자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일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통해 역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교회가 생명을 낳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는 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노아를 사용하시고 방주를 지으시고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역사에 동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 것과 세상 것을 따라가는 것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시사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손이 되고 발이 되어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과 진리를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우리 안에서 호의호식하지 않게 하여 주시며 우리만 기뻐하시는 아니라 이 사랑을 들고 나아가기를 원하고 아버지, 이곳을 통하여서 영혼들이 함께 나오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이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간구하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많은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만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사랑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 노승환 목사님과 함께 새롭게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붙드신 주의 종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또 우리 당회원들과 아버지 장로들을 축복하시사 정말 하나님을 진실로 살아가며 섬길 때에 함께 하나님의 마음으로 교회를 이끌어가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육자들과 우리 전도사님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선생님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임 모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영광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우리 어린이들부터 청소년들과 청년들과 팸과 아버지 우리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노인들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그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며 아버지 참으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 교회로서의 모습을 갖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꼭 필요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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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